매출이 잘 나오시나 봐요.
아, 예. 만족합니다. 일월달 칠천. 어. 이 오븐기가 엄청 좋아요.
네.
이쪽을 보시면은 그 피자 굽듯이 통과되잖아요. 터널식 오븐이라고 그러죠. 네, 저희 닭도 온도랑 시간을 맞춰서 이게 흘러가게끔 저렇게 돌려놓고 일을 하면 돼요.
네네네.
승태가 우리 무슨 장난쳐?
저희가 장난을 엄청 친다고요, 사장님.
아, 진짜.
일해 빨리. 사장 주제에 말이야.
<laughs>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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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금 출근하시는 거예요?
아, 네네네. 원래는 좀 일찍 출근하는데 어, 화요일은 제가 조금 늦게 출근하는 날입니다.
네네. 화요일이요?
예.
오늘 월요일인데?
아, 월요일이구나. 월화.
<laughs>
<laughs> 저희 가게 저기 있습니다. 이 층.
저기 있네요. 집이 근처세요?
걸어서 한 이십 분?
여쭤보는 게 늦었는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탄계 숯불치킨 안양 범계점 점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간판 어때요, 느낌이?
되게 예쁜데요? 딱 눈에 띄어요.
처음에 저는 솔직히 좀 유치해가지고 <laughs> 어떻게 보면 또 그래 맥주집이구나, 아 그리고 숯이구나 그런 걸 또 생각하니까 괜찮다 했는데, 아 처음에는 너무 싫었어요 진짜.
네. 네.
<laughs> 딱 눈에 확 들어와가지고 그게 참 난 것 같아요.
지금 마음에 드세요? 네.
아유, 좀 만족합니다. 아, 요거 한번 저희 숯불치킨이 먹고 싶어? 감탄계 숯불치킨. 혹시 저희 한문 무슨 뜻인지 아세요?
네.
느낄감, 숯탄, 닭개자, 숯 느끼는 닭 브랜드 감탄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들어오시면 저희 가게입니다. 홍콩 야시장 느낌? 아, 저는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뭔가 조명이 은은하니 눈에서 즐거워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그게 저는 서비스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감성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이버 블로그 뭐 영수증 리뷰 같은 거 보면은 뭐 맛있습니다, 뭐 서비스가 좋아요, 친절해요, 그런 건 이제 어디 가든 있는 건데 거기 추가 인테리어가 너무 이뻐요.
네.
항상 붙어 있어서 만족합니다. 슈퍼맨처럼 딱. <laughs>
그럼 출근하시면 어떤 걸 먼저 하세요?
네. 저희 가게 핵심인 숯부터 제일 먼저 붙이고 있어요. 오픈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세 가지가 있는데, 밥, 밥 상태, 튀김기, 매장 청결 뭐 그런 거 기본적인 건데, 여기서 특별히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요 숯이 제일 중요하죠. 이제 사람들이 이제 궁금한 게 이런 불을 어떻게 불을 빨리 붙이나요? 이런 착화탄이 있습니다.
어.
이거를 오픈 때부터 마감 때까지 꺼지지 않게끔 붙이고 있어요. 켜놓고 이제 다른 일을 하다 보면은 이게 불이 번질 거예요. 이게 팔십 도까지 오르려면은 한 사오십 분은 걸려요. 이 오븐기가 엄청 좋아요.
네.
이쪽을 보시면은 그 피자 굽듯이 통과되잖아요. 터널식 오븐이라고 그러죠. 네, 저희 닭도 온도랑 시간을 맞춰서 이게 흘러가게끔 노동력이 좀 주, 줄어든다는 거죠.
네네네.
소금구이 위에 올리는 대파를 미리 살짝 익혀놓고 이제 이따가 나갈 때는 또 살짝 데쳐서 나갑니다.
네. 네.
이거를 손님들이 많이 찾아요. 청소하기 편하죠.
배수시설도 있네요.
엄청 편해요.
네.
지금 뭐 요식업 선배님들은 다 일일이 먹질해서 그냥 불 막 토치질하고 이 손목 아플 정도로 맨날 하시는데 그걸 할 필요 없이 기계가 다 해주기 때문에
네. 감탄계를 안 하시더라도 이 기계는 탐내시겠어요?
나중에 팔까요?
<laughs>
<laughs> 감탄계 숯불치킨이 시그니처 마크가 곰이에요.
왜 곰인가요?
지리산 참숯을 저희가 써서.
반달곰인가요?
네, 반달곰이요.
<laughs> 되게 단순하네요.
네.
지리산이니까 지리산 곰.
처음엔 지리산이었는데 지금은 치악산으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곰이 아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곰이 또 이사 갈 수도 있고.
치악산에도 곰이 있나요?
아, 있겠죠? <laughs> 보셨어요?
<laughs> 아니요. 식사하셨어요?
저요?
네.
어, 아직 못했습니다. 저는 이제 오픈 준비 다 끝나고 세 시쯤 먹어요.
원래 드셔야 되는 시간이네요?
아니요, 괜찮아요. 제 괜찮다는 말은 뭐냐? <laughs> 그만큼 매출이 <laughs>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만족, 배부릅니다.
네. 매출이 잘 나오시나 봐요.
아, 네, 만족합니다. 일월달 칠천. 어. 일단 재방문율이 엄청 높고요. 그리고 제 주문건 배달로도 엄청 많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창가라서 창을 딱 개방을 해놓으면 좀 다릅니다, 또.
아, 저게 열려요?
열면 이제 완전 오, 창가 앉, 앉고 싶으실걸요, 이따가. <laughs> 여기는 닭 <laughs> 주말에 다 나갔습니다.
아. 없는데요, 아무것도?
오늘 팔 거 이렇게 있고요. 이제 위에는 이제 저희 소스들, 이거 진짜 인기 많아요.
네. 어.
어, 뭐 이런 소스들도 있고요. 채소도 미리 좀 해놨고요. 본사 공장에서 저희는 닭다리살만 받거든요.
네. 아, 다 다리살이에요?
예, 저희는 다른 부위가 없어요. 보통 닭다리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다 이렇게 절개해서 펼쳐서 와요.
어.
어, 이제 불이 좀 붙었네요. 이제 초벌을 한번 해볼게요.
어.
펼쳐서 들어옵니다. 염지도 돼 있고.
이건 뭐예요? 후추예요?
허브솔트라고요.
네.
어, 믹스된 겁니다. 소금하고 뭐 허브하고. 온도에 맞춰서 시간을 좀 방금 조정을 했고요.
네.
이제 이걸 좀 기다리면은 이제 반대쪽에서 다 구워서 나옵니다.
엄청 쉬워 보이네요, 진짜.
<laughs> 그래서 뭐 어느 주문을 들어와도 계속 넣기만 하면 되니까는 딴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쵸.
여기서 이제, 이제 양념구이도 이렇게 하고 이런 떡 조리도 또 하면서 별게 없어요, 진짜로.
네.
너무 편해요.
사장님, 뭐 하시는 건가요?
손님들 샐러드를 준비하는 겁니다.
칼질이 약간 서투르신 것 같은데.
<laughs> 아, 긴장했나봐요.
칼질 너무 잘하시는데? 뭐 하셨어요, 전에?
좀 아픈 사연이 있는데요. 아, 전에 두 번 정도 했어요. 한 번은 참치 전문점을 했고요.
네.
한 번은 전집. 코로나 막 시작할 때 참치집을 차렸어요.
네.
뭐 쉽게 말하면은 망했고요. <laughs> 타이밍이 좀 많이 안 좋았다고 생각해요. 전집 할 때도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언제 한번 박람회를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이 감탄계 간판을 보고 제가 너무 반해버렸어요.
아까 마음에 안 든다 그러셨잖아요.
<laughs> 곰 모양을 보고 제가 솔직히 좀 반했어요.
<laughs> 네. 아, 곰에 반하셨구나.
네네. 우대 조건이라 해야 되나? 코로나 때문에 좀 적자를 많이 봐가지고 솔직히 돈도 많이 없는 상태에서 뭘 하려니까 쉽지가 않아요.
네. 네. 네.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인테리어로 많이 수익을 남기려고 하잖아요.
네.
업종 변경으로 해서 사인볼만 좀 바꾸고 그런 식으로
인테리어 비용이 어느 정도 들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한 사천?
네.
보통 이 평수에 브랜드 뭐 괜찮은 거 하시려면은 일억 오천 원 들죠.
아, 그래요?
네. 몇 년간 진짜 장사 너무 안 돼서 뭐 불고기집, 족발집, 뭐 닭발집 안 알아본 게 없는데 이제 그 코엑스 한번 박람회 때 가가지고 만나게 된 거죠.
네.
정말 잘 익었네요.
직원분들을 소개해 주시면 안 될까요?
내가 왜 쑥스럽죠? 이 친구는 전집 운영할 때부터 저 도와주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자, 인사 좀 해.
또 카메라 울렁증.
카메라 울렁증.
사장님이 직원분들을 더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직원이 갑 아닌가요 요즘? <laughs> 애들이 시킨 대로 해야죠.
<laughs> 사장님이 어떤 점 때문에 이렇게 계속 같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 한번 입사를 하면 안 놔줘요.
네. 안 나오신다고요?
예. 그래서 오 년이나 있었던 게 아닌가.
<laughs> 오 년이나 있었어요?
예.
아니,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 스물여섯이요.
스물여섯이면 스물한 살짜리를 데리고 오 년 동안 쓰신 거예요?
예.
군대는요?
군대 다녀왔죠. 군대 전역하자마자 다시 일하고.
네. 다시 일로 왔어요?
예. 사장님이 사람이 좋으니까.
오 잘해주시나 보다.
예.
야, 말 잘해!
<laughs> 오 년이나 하셨다는데요?
이 친구가 제일 오래됐고요.
네.
진짜 고맙죠. 요즘 사람 구하기도 힘든 시기라고 다들 하는데 오픈 멤버입니다.
그러니까요.
참치집도 오픈 멤버고. <laughs>
네, 직원분이 일하시다가 사장님한테 맡겨버리네요.
사장 주제에 말이야.
<laughs>
이래 빨리!
아, 네. <laughs> 아, 저희 항상 이러고 놀아요.
이십사 시간 야자 타임인가요, 여기? <laughs> 네.
저도 직장 생활을 좀 오래 했거든요. 직장인 체계 그런 거 있잖아요. 위, 아래. 예.
위아래, 네.
장사를 해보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 보게 되잖아요. 근데 요즘 그렇게 애들을 하면은 금방 나가더라고요. 즐겁게 일하려고 노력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제가 즐겁게 일 안 하면 애들도 그렇게 따라오게 되더라고요. 여기는 에너지가 넘쳐야 되는 곳인데 제가 즐겁게 안 하면 애들이 다운이 되고, 제가 혼나면 하루 종일 기가 죽어 있고, 손님 응대도 안 되고, 손님들이 느껴요.
음.
이곳은 에너지가 넘치는 곳이다. 항상 저희는 그렇게 일을 해야 된다 생각을 저는 합니다. 원래 다른 데 식당에서 오래 일하다 온 친구예요.
네.
아, 솔직하게 여기가 제일 간단하지 않냐?
제가 했던 곳 중에서는 여기가 제일 간단.
간단한 이유가 사장님이 많이 해서가 아닐까요?
<laughs> 그런가?
<laughs>
저렇게 돌려놓고 일을 하면 돼요.
이야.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서?
아, 전 여기 오픈 때부터 있었어요.
오픈 멤버군요, 여기도.
네.
네, 어쩐지 불을 잘 쓰시더라고요. 표정 변화 없이 쓰시던데.
제가 스카우트 해왔습니다.
무섭진 않으세요?
아니 그 <laughs> 퍼포먼스를 하시네.
뜨거워요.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대파 좋아하신다고 손님들이.
네.
빨리 해요, 진짜. 할 거 많다고.
야, 오픈 준비할 거 없다고 아까 얘기했는데 많다 그러면 어떡해.
빨리요.
<laughs>
<laughs>
사장님 촬영하느라고 못했잖아요. 사장이 문제야, 사장이. 저희 같은 고급 인력을 데려다 놓고 지금.
진짜 일을 많이 하신 분들인가 봐요.
홀 마스터, 주방 마스터.
<laughs> 그래요?
남자친구예요.
아 진짜요?
네.
사장님들 보통 싫어하는데 직원들끼리 만나는 거.
아, 연애하고 있는데 부르신 거 사장님이니까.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야구를 한다 그래서 좀 홍보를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잘하시네요.
네, 하도 많이 해서. 네. 저 이런 활동들을 조금씩 하고 있어요. 매장 홍보도 많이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저희 엊그저께 찌야하고.
네. 언제 왔어요? 아, 찌양님이랑 찍으셨네요, 사진.
네. <laughs> 네, 찌양님하고 저희 직원들하고.
직원들이랑 찍은 건가요? 이거 뭐예요?
부자 되고 싶어서요. <laughs> 저희는 위스키를 이제 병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aging해서 나가요.
아,
네. 그래서 훨씬 더 향이나 강도가 더 진합니다. 지금 주문 받은 거는요, 얼그레이 타니볼 두 잔하고 그리고 블루레몬. 주문하신 하이볼 나왔어요.
블루레몬 너네 거. 하나, 둘, 셋.
어디서 오신 거예요?
직장.
아, 직장인들 퇴근하고 오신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퇴근 제끼고 왔죠, 먹으러.
<laughs> 혹시 여기 메뉴 중에서 뭘 제일 자주 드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점저, 점저. 두 명이서 오면은 소금이나 아니면 시그니처 양념을 좀 많이 먹고요.
음, 네.
아니면 여러 명이서 이렇게 오면은 한 판.
한 판.
네, 한 판에 구성이 좀 많아가지고 저희는 좀 배가 고픈 상태라 한 마리를 더 추가로 시켰습니다.
네. 네. 아, <laughs> 술이 되게 독특한데.
그냥 사진 찍으려고 먹는 것도 있는데 <laughs>
<laughs> 아니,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맛은 어때요?
그냥 술맛.
술맛. 엠비티아이 아시나요?
무시하시는 거예요?
T 같아서.
저요?
네. T 아니에요?
아닌데요?
모르시네요.
Thinking, thinking, thinking. 저 필링이에요, F. <laughs> 잘 알아요.
아까 무시하신다고 뭐라 하지 않았어요? <laughs> 만드신 거예요?
올렸어요. 네, 올렸어요.
아.
한입 하셔야지.
맛있나요? 무슨 직종에서 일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일리스트입니다.
아, 전부 다요?
네.
오. 손톱 한번 자랑해주세요. <laughs>
원래 저희 알바 옛날에 했다가 호텔에서 셰프직 하다가 다시, 다시 왔습니다.
네. 네.
저하고 일하고 싶어서. 맞아, 아니야. 나랑 일하고 싶어. <laughs>
창피한데요?
네. 호텔에서 일하다 오신 거예요?
원래 자영업을 꿈꾸고 있어가지고 범계역이 꿈입니다.
이 동네에 차리실 건가요? 아니, 그러면은 경쟁자 아닌가요?
비밀입니다.
아니, 평소에 다 그렇게 해요.
속으시면 안 됩니다. 애들 다 얼마나 부려먹는데. 아, 예, 주문 들어왔습니다. 양념구이에요. 허니갈리 감자칩 몽병 하나. 어서오세요! 한방구이요. 십삼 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어색해.
평소에 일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낫다니까요, 키가. 일 안 하는 진짜 낫다니까요.
웃기고 했네.
애들하고 이렇게 장난도 많이 치고.
무슨 장난 치세요?
승태가 우리 무슨 장난 쳐?
저희가 장난을 엄청 친다고요, 사장님.
아, 진짜. 보통은 직원들이 웬만하면 다 일을 하고요. 제가 많이 도와주고 있죠, 옆에서.
보조해 주시는 건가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힘든 일 제가 많이 합니다.
사장님, 주문 들어왔어요. 일해줘도 돼요.
아, 싫어! <laughs> 그만 시켜!
하나 찍었다고 바로 제끼는 것 봐.
수익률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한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배달 들어온 거예요?
네, 오늘 야구하는 날이라서 배달이 좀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네, 맛있게 해주세요.
이거 뭐예요?
아, 이건 마요치밥이라고요? 일반 뭐 밥이 나가는 게 아니고요. 마요네즈 치즈 소스라는 게 있는데 김가루랑 같이 비벼 드시면은 진짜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망고에 먼저 나왔어요. 네, 잠시만요. 안심배달 스티커도 붙이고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구 번.
상태야, 취향도 나갔지?
이거 십삼 번이요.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분 저 가운데 창가 자리에 앉으시면 돼요. 그래도 오늘 직장인들이 좀 오네요.
몇 평이에요?
한 삼십 평 정도 돼요.
월세랑 뭐 이런 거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월세는 한 오백 정도 되고요.
꽤 많이 나오네요.
네.
혹시 창업 비용이 얼마나 드셨는지?
업종 변경으로 해서 한 육천 정도 든 것 같아요. 초도물료까지 다 포함한 거. 저는 이제 기본 시설이 있어서 그 정도 들은 거고요.
네.
저도 많이 알아봤는데 업종 변경 해주는 데가 많진 않아요.
예비 창업자분들한테 하실 말씀 있으세요?
저는 감히 얘기한다면 제 친구들이나 장사를 하고 싶다, 그럼 저는 무조건 이거 하라 그럴 거예요. 타 프랜차이즈보다 수익률도 되게 좋고요. 초기 자본도 생각보다 적고 가게도 뭐 잘 되고 있고 아직 인지도가 없는 브랜드인데도 이 정도인데 점차 점차 본사들도 커질 거면은 시기는 딱 지금이라고 생각해요.
목표가 있으실까요?
저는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목표가 월 매출 일억이요. 저는 또 만약에 한다면 감탄기를 또 하고 싶어요. <laughs> 다른 지역에다가. 제 꿈이 하나 있어요. 저하고 같이 일했던 옛 알바들, 직원들, 그리고 단골 손님들 펜션 하나 독채로 크게 빌려가지고 그분들 다 초대해서 같이 파티 한번 하는 거예요.
아, 인터뷰 감사했습니다.
아유, 제가 정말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원하는 창업 종류, 원하는 창업 방식, 어디서? 바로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에서. 과장말고 사장하자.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